아브라함이 늙었지만 여호와께서는 언제나 그에게 복을 주셨어. 아브라함이 자기의 모든 소유를 맡고 있는 늙은 종을 불렀어. 그리고 이렇게 말했지.
어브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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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브람.
늙은 종,
어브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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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브람.
늙은 종, 늙은 종, 늙은 종, 늙은 종, 늙은 종, 늙은 종,
어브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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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브람.
늙은 종. 늙은 종은 낙타들과 주인의 좋은 것들을 가지고 하란 쪽으로 출발했지. 그리고 메소포타미아에 있는 나홀의 성에 도착했어. 낙타들을 우물 곁에 앉혔더니 저녁쯤이었지. 마침 여인들이 물을 기르러 나올 때였어. 늙은 종이 이렇게 하나님께 간구했지. 늙은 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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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늙은 종. 종의 기도가 끝나기도 전에 리브가가 물동이를 어깨에 메고 나왔어. 리브가는 아브라함의 동생 나홀의 아내 밀가의 아들 브두엘의 소생이었지.
리브가, 리브가, 리브가.
그 소녀는 매우 아름답고 남자가 가까이 하지 않은 처녀였어.
리브가, 리브가, 리브가.
늙은 종,
리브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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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브가.
리브가가 물동이를 구유에 부었고 다른 낙타들을 위해서도 물을 길었어.
늙은 종, 늙은 종, 늙은 종, 늙은 종, 늙은 종. 낙타가 다 마신 후에 늙은 종이 반세겔 무게의 금 코걸이 한 개와 10세겔 무게의 금 손목걸이 한 쌍을 그녀에게 주었어. 늙은 종,
리브가,
늙은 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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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늙은 종.
리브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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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브가.
늙은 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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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늙은 종. 리브가가 집에 가서 있었던 일을 어머니에게 알렸지. 리브가의 오빠 라반이 리브가의 코걸이와 손목걸이 그리고 리브가의 이야기를 듣고 우물가로 나갔지. 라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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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반. 라반이 종과 일행에게 발 씻을 물을 주었어. 그리고 음식을 베풀었지. 늙은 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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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늙은 종.
브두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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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두엘.
늙은 종, 늙은 종. 그리고 리브가에게 금과 은과 패물과 의복을 주고 그의 오빠와 어머니에게도 보물을 주었어. 다음날 늙은 종, 늙은 종, 늙은 종.
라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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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반.
늙은 종, 늙은 종, 늙은 종, 늙은 종, 늙은 종, 늙은 종.
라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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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반.
어머머.
라반, 라반, 라반.
리브가, 리브가, 리브가.
그들이 리브가와 그녀의 유모를 떠나보내면서 축복했어. 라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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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반. 어머머, 어머머, 어머머. 그때쯤 이삭은 브엘라 헤로이를 떠나 네게브 지역에 거주하고 있었지. 이삭이 들에서 묵상을 하고 있는데 낙타들이 오고 있는 걸 봤어.
리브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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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브가.
늙은 종, 늙은 종, 늙은 종. 리브가가 자기 얼굴을 가렸어.
리브가, 리브가, 리브가.
종이 지금까지 일어난 일을 이삭에게 말했지. 이삭이 리브가를 인도해서 사라의 장막으로 데리고 갔어. 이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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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삭. 그리고 이삭이 그녀를 아내로 삼았어. 이삭은 리브가를 매우 사랑했지. 이삭이 사라를 장례한 후 리브가로 인해서 큰 위로를 얻었어.